안녕하십니까, 벤츠 성남전시장의 이지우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E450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한번 시승을 해보려고 합니다. E450 리뷰는 잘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특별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저랑 한번 차를 한번 타보실까요? 확실히 E300도 타보고 E200도 많이 타봤지만 E450은 그렇게 많이 타볼 기회는 없긴 하거든요. 주변에 아마 E450 타시는 분들은 잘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클래스가 가격대가 이제 거의 1억 미만인데 유일하게 이제 1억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E450에 대해서 이제 많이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 막상 또 타보시면 기존에 타셨던 E클래스와는 완전 다른 차입니다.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는 6기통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기존의 2000cc랑 또 차원이 다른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고, 마력도 이제 뭐 381마력 정도 출력이 나오기 때문에 파워풀하고 그런 속도감 있는 주행을 또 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차는 무엇보다 옵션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에어 서스펜션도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온도 조절하는 시스템이 있는데 디지털 벤트라고 해서 E450에만 들어가는 이제 뭐 따로 있어요. 방금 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움직이는 뭐 이런 것도 이제 E450에만 들어가 있는 특별한 기능 중에 하나거든요. 이거는 아마 고객님들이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어떤 분들이 탈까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S클래스가 이제 차가 너무 커서 주행하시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E450 모델을 택하시더라고요. S클래스는 이제 차량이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주차나 이런 걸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근데 성능을 견줄 만한 차량은 어떻게 보면은 E클래스 중에서는 요 모델이 최상위 모델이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아마 요 모델을 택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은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1억 2,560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지만 9월달 프로모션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25년식 모델에 한해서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금액은 저한테 뭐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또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무엇보다 이 주행 성능이 기존에 맨날 2000cc만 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E클래스에서 느껴보지 못한 그런 지금 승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피디님 뭐 어떠세요? 승차감?
아, 죄송해요. 저 지금 스토크하고 있어가지고.
그럼 저 뭐 하시나 했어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카메라가 있잖아요.
안 보이세요, 그쪽에서?
운전자의 시선을 어떻게 보면은 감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차는 슈퍼 스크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승석에서 이제 뭐 영상을 보거나 뭐 이런 걸 할 때 운전자가 그걸 쳐다보게 되면 이 화면이 안 보여요. 저는 운전석에서는 검은 화면으로 이제 보이게 돼서 피디님이 무슨 기능을 만지시고 계시나 했어요.
그리고 승차감이 지금 너무 좋아서.
네, 그렇죠. 지금 방지턱 넘어가는데 이 넘어가는 느낌이 확실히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죠. 그리고 주행도 운전자만 좀 느낄 수 있겠지만 악셀 밟으면은 차가 진짜 너무 반응 속도가 너무 좋습니다. 이 차를 저는 왜 1억 넘게 주고 사나 했는데 이런 매력 때문에 또 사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네.
차 타서 핸드폰 하거나 이러면 멀미 난다고 스마트폰도 잘 안 하고 하잖아요.
300m 전방 연속 커브 구간입니다.
네네.
이게 슈퍼스크린 화면으로 저 이걸 하는 동안에 승차감이 워낙 또 편해서 그런지 전혀 그런 건 없었거든요.
그만큼 또 제가 운전을 또 잘 하고 있다는 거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차가 워낙 승차감이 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운전하면서 지금 도로가 그렇게 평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꿀렁임이 거의 없어요.
200m 전방 신호 위반 50km 속도 제한 구역 10m 전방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조금 너무 과장될 수도 있겠지만 진짜 S클래스 그런 승차감 조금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지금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승차감 진짜 좋네요, 이거. 이 요철 같은 거 이렇게 쭉 넘어가도 느낌이.
정말 이제 부드럽게 탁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전 너무 이 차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제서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지 후회할 정도로 차 정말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벤츠 이제 E클래스 시장으로 보면은 사실 E450 그렇게 많이 판매되고 있는 모델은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가격 때문에. 근데 사실 좀 더 깊게 디테일하게 보면은 그 E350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제 9,700 정도 하고 이 차가 이제 1억 2,560만 원 정도 하는데 CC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금액 차이는 어쩔 수 없이 나는 건 맞아요. 근데 할인을 들어갔을 때 가격 차이가 막 3천만 원까지는 안 나고 차이가 좀 그래도 좁혀지거든요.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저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E450을 타는 게 더 매력적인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6기통 가솔린의 주행 성능이나 에어 서스펜션이나 막상 느끼시면은, 그리고 이제 외관도 굉장히 멋있어요. 휠이라든지 뭐 20인치 멀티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어서 묵직하면서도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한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450도 굉장히 매력 있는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7야.
지금까지 저랑 이제 E450 모델을 한번 타보셨는데 저뿐만 아니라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뭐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차량의 성능을 궁금하시거나 프로모션이나 시승을 원하시면은 언제든지 저 벤츠 성남전시장 이지우 차장을 찾아주시면 전국 어디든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벤츠 성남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이지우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